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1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조성주,
Onside Gaming, Maru,
강력한 우승 후보 위대한 테란 조성주 선수. 오늘 테란 대 테란전 경기로 시작합니다. 이에 맞선 빨간색 고병재 선수의
GuMiho.
까다로운 상대를 만났습니다. 상대 전적에서 밀리고 있습니다만 그래도 조성주 선수를 잡아냈던 오프라인 기억이 있는 선수예요.
이건 조성주 입장에서 속을 만한 심리전이 계속 들어가겠는데요.
일꾼 들어가서 입구 쪽 확인해요.
네. 그러니까 건설로 정찰이 왔을 때를 대비해서 페이크 거는데 약간 욕심 있죠.
여기 막아두고 있고요.
그러니까 사령부를 바로 더 일찍 짓는 게 최적화로 생각을 해봤을 땐 당연히 좋은 거긴 한데 확장을 빠르게 가져가고 싶긴 하지만 만에 하나에 대한 대비를 고병재 선수가 생각을 했습니다.
네. 아예 좀 막아두고 올라오지 못하게 한 다음에 사령부 올리고 있고요.
그래서 고병재의 이 빌드는 전진 투병은 그냥 완전 싹 배제였죠.
네.
오면 죽겠다.
네.
여긴 전차에다가 의료선까지 준비하고 있습니다.
심플하게 조성주 선수가 가만히 있으면 막을 확률이 나름 올라가긴 하겠지만 만약에 찔러봐야지 하고 뭐 어설프게 일부 병력 빠져나가면 결국은 모든 병력 진출하는 고병재 선수 훨씬 유리하고요.
입구 쪽에서 모든 병력이 대동하고 있고 이걸 뚫어서를 봤을 때
오, 오, 아, 의료선,
자, 여기 맞닥뜨린 상황이고 여기는 사이클론 하나.
예, 사이클론을 일단 여기다 묶어놓으면 의료선에는 조금 더 안전하게 갈 수는 있긴 있는데 근데 의도를 들켜서 조성주 선수도 병력 분산 배치가 아니라 한 군데 모여서 대기할 수 있죠.
네. 여기서 지금 병력 갖춰놓고 있습니다.
공성모드 안 풀고 그냥
여기 하나 터졌고,
이건 그리고 포탑 바로 깔아주게 됐을 때는 의료선이 뒤로 빠져야 되거든요.
와! 네. 자, 그래도 저 안쪽으로.
무리할 필요가 사실 없어 보이는데
오, 여기 빈틈으로 지금 내렸어요.
오, 피해서는 잘 내렸어요.
여기 사이클론이 있습니다. 네. 내려서 해병들이 오, 야야야, 와와와와와와
사이클론 끊을 수가 있나요? 사이클론!
아껴야 돼요.
와, 이거 터졌어요. 자, 이후에 전차 바로 태워버리죠.
이렇게 되면 이득을 봤습니다.
네.
사이클론도 끊었고.
여기는 내려앉히면서 트리플 여기도 날리고 있어요.
결국에 6시에 빠져있는 의료선이 잡히지 않고 살아만 있더라도 트리플 활성화 동시에 이제 자극제 맞춰주고 바이킹, 밤까마귀 두 개 있는 게 엄청 큰 도움이거든요.
네.
지금 조성주 선수 타이밍 잡을 생각인 것 같아요. 해방선 둘을 눌러줬는데 상대가 의료선 두 기를 일찍부터 확보하는 걸 확인을 했고 그만큼 바이킹이 부족하다라는 점을 이용하겠다라는 것 같아요.
와. 네, 제 백업 병력 보내면서 여기 살리고요.
그리고 사실 밤까마귀 두 기 에너지 모아놓고 있는 게 진짜 큰 변수죠.
네.
네.
지금 싸움에서
트리플 쪽.
그래서 불곰 벌어줘야 될 타이밍에 딱 카운터로 잘 들어오긴 했습니다. 이게
그래서
네.
시간까지 벌어주면 최선이고요.
기술실?
오, 여기 내려서 와.
이거 크네요.
자, 여기 좀 아프게 들어갑니다.
야, 불곰 열일. 야, 이럴 때 아주 네, 쏠쏠하죠.
야, 들어가서 뭐 기술실의 반응도에 지금 다 깨고 있습니다.
불곰 활약.
방패 타임도 끊었고요.
건물 위주로, 건물 위주로.
오.
이렇게 되면 사실 조성주 지금 좀 어지럽죠. 괜히 고병재 앞라인에서
네.
밤까마귀 활용?
싸워보겠다면 밤까마귀 싹 다 밀립니다.
야, 이거 대놓고 들어가 버려요. 와.
해병 대 해병은 안 되지만 전차는 내가 더 확실하다.
네. 그렇죠.
네.
그냥 들어가서 밀어버린 판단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오, 네.
이게 밤까마귀가 있기 때문에 대놓고 들어가는 건데.
네. 그렇죠.
야, 역시 밤까마귀의 힘.
야, 일꾼까지 동원해서. 네.
정말 뭔가 그 이기는 타이밍을, 그러니까 방패가 끊겼음에도 정확하게 읽어냈네요.
그리고 사실 이렇게 되면 조성주가 안 가면 그만입니다. 한번 뒤로 물렸다가 방패 기다려주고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 아래 6시 쪽으로 내려가도 이 돌 깨고 가도 되거든요.
네. 추가 병력 또 왔어요.
네, 게다가 뭐 전차 한두 개로 버티는 것도 밤까마귀 에너지 또 채우면 뭐 한 개 정도는 또 무력화시킬 수 있거든요.
네. 자, 밀고 좀 들어가면서요. 아, 여기 방어 라인 좀 약한 부분을 후벼 파고 있습니다.
아, 이러면 트리플 완전 네, 내주게 되죠.
네. 그렇죠. 지금 여기 박살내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기서 엘리전 양상의 의료선 돌려주는 건 사실상 분량이 한 2기 정도일 거라서 이건 힘이 너무 약하죠.
네. 들어가서 이 자원주 쪽으로 지금 견제까지 신경을 좀 써주고는 있습니다만 일꾼은 바로 빼버리고요.
그래서 뭐 트리플 견제 나쁘지는 않지만 치명적인 데미지를 주기 어려운 병력이고 이쪽은 치명적인 데미지 줄 수 있는 병력입니다.
네. 지금 부대 병력 수 차이가 좀 벌어진 상황에서 아, 네, 여기 수비 병력 양이 좀 적기 때문에요.
아, 전차 하나씩은 안 돼요.
이건 막으려면 못해도 건설 로봇 동원 전부 다 해줘야 되는데 그 자체만으로도 경기는 조성주에게 넘어왔습니다.
네. 병력 뒤로 좀 돌아갑니다. 트리플 들게 만든 이후에.
협공을 준비하긴 한데 근데 이게 전차가 한두 개일 때나 가능하지 저 정도 전차면 병력 전멸각인데요.
네.
사실 이거 막으려고 건설 로봇 동원하게 되면 돌을 던지게 되는 타이밍인 거죠.
네. 그나마 공방업 둘둘 먼저 됐을 때 이때 걷어내겠다는 건데, 아, 근데 이미 상대는 트리플 다시 복구하고 있고, 네, 자원 싸움에서 크게 불리하죠.
네.
어떻게든 조성주가 입구 쪽을 잡고 끝내야 된다라는 판단에 추가 병력도 보내주고 그걸 막 해방선으로 막아줬을 때 변수가 조금이나마 생길 텐데 이미 상대방 병력 돌린 거 아니까 막고 나서 가도 이미 끝났다라는 걸 조성주는 알아요.
네.
네.
해방선으로 막으려고 하지만 대신에 단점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다라는 점이죠.
네.
그리고
해방선 생산해서 바로 빼버리죠.
풀었을 때 기습?
이번 경기에 더더욱이나 조성주 선수가 유리했기 때문에 센터 지역 쪽의 싸움도 이겼고 이게 지게로봇 계속 떨구는 것보다 어차피 양에서 많으니까 스캔으로 상대 위치 확인하는 게 예술이었죠.
해방선!
네, 추가 병력 지금 내려오고 있습니다.
믿을 건 해방선인데, 아,
네, 취재 1사 대결 조성주 선수 먼저 주도권을 잡습니다.
GG!
1대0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2사 대결을 시작하겠습니다. 2세트 대결입니다. 파란색 조성주,
Onside Gaming, Maru.
이에 맞서는 빨간색 고병재.
GuMiho.
리플레이는 못 봤지만 결국 이제 경기 끝나고 나면은 그 빌드 오더를 볼 수 있잖아요. 조성주 선수도 그걸 봤을 때 아니 이걸 또 열받네? 전진 투병 한번 해? 약간 이런 생각이 또 1세트를 잡았기 때문에 분명 들만했는데 어차피 운영 가면 내가 이긴다라는 자신감의 정석입니다.
네. 이제 지금 8강이다 보니까 침착하게 잘할 수 있는 그 빌드로 들어와서 여기까지 확인하고요. 다시 한번 입구를 막고 있습니다.
오, 이것도 페이크죠. 해병이 먼저 나오게 되면 이거 은근히 빠른 군송장 이후에 뭐 해병전차 바이킹 같은 조이는 빌드 이런 류들도 파생 빌드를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순서를 바꿔주면서 나름대로 페이크를 걸려고 하네요. 시야 싸움이 되는데 투사이클론
여기 들어와서 지금 전차 하나.
이건 뭐 밴시나 의료선 위주의 플레이를 좀 예상을 했던 것 같은데 상대는 전차 위주라서 살짝 꼬였죠.
네. 야, 여기서 지금 공성 모드 좀 바로 하고요.
공성 모드에서 이제 벙커 닫는 위치였으면 최선이었겠지만 그건 아니기 때문에 조성주도 병력을 그냥 뒤로 물리겠죠.
네.
딱 압박만 해주는 선.
뒤로 빼고 지금 추가 병력 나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벙커를 봤으니까 병력 물리는 게 그냥 무난하긴 해요. 벙커 믿고 수리하면서 시간 끌면서 이 돌아가는 병력이 자신 앞마당 때리는 게 뻔하거든요.
네. 자, 언덕 위쪽에서 좀 기다리고 있다가 먼저 하나 끊어내고요.
근데 사이클론 여기서 그냥 고병재도 포기를 하네요.
야야야.
지금 조성주가 상대 본진 쪽에 사신을 넣어놨기 때문에 이쪽에 컨트롤 손해를 살짝 본다 한들
네, 두 개인데. 야.
아, 해병 정말 안 눌러요. 병력만 먼저 확 눌렸죠.
네.
근데 진짜 이게 시청자분들이 보면서 따라해야 될 플레이이긴 하거든요.
와.
그러니까 최적화를 상대방이 뭘 하는지 보고 나서 내가 병력을 쉬면서 인프라를 먼저 구축시킨다.
와,
이거는 해병 6개 정도 고병재가 많다고 해서 이거 한 1, 2분 정도 지나면 해병 숫자 2배 이상 차이 나요.
아, 눈치챘어요. 트리플 스캔 떨어지니까 이거 오고 있구나.
네.
<laughs> 바로 빼버렸죠.
뒤로 좀 물렸고요.
안 싸워.
대신에 고병재도 상대방이 소위 이제 째는 플레이 한다라는 걸 보자마자 나오는 건 기가 막혔습니다.
기다리고 있어요. 네. 이 위치 잡고 자, 포격을 좀 가하고 있습니다.
네, 상대가 배를 불린 건 눈치를 잘 챙기고요. 다만 그만큼 또 조성주 선수는 병영 추가도 빠르지만 업그레이드도 정말 일찍 눌렀기 때문에 공방업 되면 저거 덮칠 시도를 할 겁니다.
네. 지금 투밤값까지 들어오고 지금 여기도
와, 이걸 근데 병력을 위로 그냥 돌리나요?
아예 돌리나요?
오, 여기서
안 들키기는 했어요.
이거 이러면 이게 당연히
일꾼 좀 붙여놓고요.
왜 <laughs>
당연히 막는 게 좋아 보였는데
네.
오, 승부수?
앞마당 지역 쪽을 전차로 잡고 트리플을 해병으로 급습하면 이거 사령부 깰 수 있는 기회도 만들겠는데요?
네. 자, 스캔 뿌려보고.
어차피 상대는 모르니까 기습은 먼저 하면 괜찮다라는 거죠.
네, 여기 수비병력, 수비병력.
와, 이거를 와, 이걸
시간 싸움인데요. 야. 자, 입구까지 동원하면서.
자, 그럼 이거 수비하면서 똑같이 전진해야 되거든요.
전차 1.4.
네, 여기 전차 하나.
와, 조성주 판단이!
와, 와, 와. 아니, 두 개를.
그럼 똑같이 자신 본진에서 버티고 똑같이 여기 밀어야 됩니다.
네, 지금
이거 근데
밤까마귀 믿고.
들어와요.
건설로보 동원할 거거든요. 건설로보 동원 타이밍 잴 건데 이거 공성모드 살짝 느리면 위험해요.
네, 자, 들어가면서 이번에 오. 자, 위에서 하나.
와, 근데 조성주
자동 포탑은 깔았지만
야, 이걸 그냥 보내면서요?
판단이!
야, 이거 전차까지?
아이고.
아니 판단이!
아니, 완벽한데요?
야, 어쨌거나 먼저 한쪽이 유리하니까요.
네, 취재.
취재!
GG.
조성주 판단 타이밍 기가 막힙니다. 이번 경기 잡아내면서요.
<laughs>
승자전 올라가네요. 와.
네.